자, 여러분, 물속에서도 음악을 즐길 수 있는 골전도 이어폰 3대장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인기 모델로만 모아봤어요. 먼저 Sanag B33S, IPX8 완전 방수에 32기가 메모리까지 탑재돼 있어서 휴대폰 없이도 수영하면서 음악 감상 가능합니다. 음질은 깔끔하고 골전도 특유의 진동감이 적어서 귀 피로도가 낮아요. 게다가 무게도 가볍고 착용감이 아주 안정적입니다. 두 번째는 Sanag B21S. 하이파이 사운드로 유명한 모델인데요. 블루투스 연결 안정성과 저음 밸런스가 확실히 개선돼서 러닝이나 자전거 탈 때도 좋습니다. 특히 이어 후크 구조가 부드러워 장시간 착용해도 귀 아픔이 적어요. 배터리도 8시간 연속 재생으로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POLVCDG x16 2025 신제품답게 디자인이 세련됐습니다. IPX8 방수와 32기가 메모리는 물론 블루투스 5.4로 연결 속도가 빠르고 실리콘 재질이라 부드럽게 밀착돼 수영 시에도 안정적이에요. 세 모델 모두 귀를 막지 않는 오픈 이어 구조라서 주변 소리를 들으며 운동하기에 안전합니다. 가성비, 기능, 방수 모두 고려하면 수영이나 야외 스포츠용으로 이 세 가지 중 하나면 실패 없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제품 정보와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